정선 태백 영월 삼척, 이젠 석탄이 아닌 맛을 캔다. 침체된 폐광 지역을 살리기 위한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. 맛캐다 첫 번째 식당인 정선군 사북읍의 돈가스집. 이 가게 해묵은 문제점을 진단하고 이영화 씨의 사연에 함께 가슴 아파했는데요. 식당이 공사에 들어간 사이 영화 씨는 새로운 메뉴 개발과 운영에 필요한 교육들을 받았습니다. 오늘은 삼 주간의 교육을 끝내고 메뉴에 대한 시식평가를 받는 날인데요. 음식 준비에 한창입니다.
아니, 손을 요렇게.
돈가스 맛의 포인트는 이 골든 브라운색이죠. 이렇게 잘 튀긴 돈가스로 새로운 메뉴를 만들 거라고 하네요.
열둘, 열둘! 열두 명. 어. 뭐야, 씨, 이걸 자르면 어떡해! 아니, 그, 그 끝에 맞춰.
무슨 일인가요?
아, 이거 아니야. 아니, 왜, 왜, 왜 자르면 안 돼? 아, 아니, 이거 여기 올릴 건데.
아, 돈가스로 올릴 고기를 잘라버린 거였네요. 이것이 바로 새 메뉴 가츠동인데요. 돈가스에 채소와 달걀, 소스가 섞인 양념을 밥 위에 부어주면 완성.
있어 보이죠?
다시 튀겨낸 돈가스를 썰어 정성스레 담아냅니다.
자, 삼십, 삼십 초 됐어요.
쌀국수는 불린 면을 삼십 초만 삶아내고 물기를 제거한 후 각종 고명을 얹어 육수를 부어내면 완성입니다. 이건 뭔가요? 만두 같은데 또 새로운 메뉴인가요? 자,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정성껏 만든 음식들을 들고 결전의 장소로 이동합니다. 우선 한 곳에 음식을 보기 좋게 전시해 놓는데요. 오늘의 메뉴는 총 여섯 가지입니다. 얼른 먹어보고 싶네요. 음식을 보는 이영화 씨는 만감이 교차합니다.
왜, 왜? 음식을 보니까 뭐 감개무량해요? 어때요?
네, 너무 벅차요.
벅차요.
네.
어.
진한 쇠고기로 육수를 낸 쇠고기 쌀국수 포보, 고수와 쇠고기가 잘 어울립니다. 담백한 닭육수의 닭고기 쌀국수 포가, 개운하고 깔끔한 맛이 해장으로 딱입니다. 새 메뉴 중 하나인 베트남식 만두 짜조, 아주 바삭해 보입니다. 뜨끈뜨끈한 국물이 생각날 땐 바로 이 메뉴, 쌀국수의 종합 세트 쌀국수 나베입니다. 든든한 반주로도 손색 없습니다. 더 맛있어진 돈까츠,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합니다. 이건 아까 봤던 가츠동인데요. 맛의 비밀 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까츠라는 말은 그 일본 말인데 일본에서 이제 승리한다, 이긴다 이런 뜻이에요. 카지노에서 이 까츠라는 이걸 먹고 대박 나시라고요. 이 사북의 돈까츠를 먹고 대박 낸 분이 한 분만 나오시면 아마 이 집도 대박이 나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한번 이름을.
시식에 앞서 떨리는 마음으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.
아, 어, 삼 주 동안 열심히 했는데 삼 주가 아니라 이제 삼 년, 삼십 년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겠습니다. <laughs>
드디어 시식이 시작됩니다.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모두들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. 모두 이 호텔과 리조트에서 근무하는 전문가들인 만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평가가 기대됩니다.
지역적인 맛보다도
좀 도회지적이고 세련된.
사실 저는 그 태백에 거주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뭐 산을 넘어서라도 올 수 있는 충분한 맛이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돈 내고 드시러 오시겠어요?
칼국수는 괜찮은데요.
아, 좀 약간 얼큰한 맛이 좀. 예.
남자들이 어, 식사 저기 해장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요.
이제 마지막 이제 식사로 나올 거예요.
매콤하더라고요.
돈가스.
그 사이 가게는 어떻게 변했을까요? 지금 공개합니다. 같은 공간이지만 훨씬 넓어지고 깔끔해진 모습, 은은하고 세련된 조명과 한눈에 쏙 들어오는 메뉴판, 창가의 깨알 공간을 이용해 혼밥족을 위해 마련한 자리까지 따뜻하면서도 아늑한 공간으로 대변신했습니다.
안녕하세요, 포앤카츠입니다.
와, 어 진짜 몰, 몰라보겠어 정말. 아, 어 사장님도 다른 사람 같아요. 네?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표정이. 와.
생활 공간과 분리되지 않았던 너저분한 실내가 이제야 제 모습을 찾은 듯 깔끔한 식당의 모습으로 바뀌었고요. 음식을 파는 식당 주방이라고 보기 힘들었던 공간이 쾌적하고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는 곳으로 바뀌었습니다. 가스 화력도 업소용으로 빵빵하고요. 주방의 골칫덩이였던 환풍기도 이제는 남부럽지 않습니다. 어때요? 말끔해졌죠?
건강이 좀 안 좋으시니까 너무 무리하시는 게 아닌가. 괜찮으셨어요, 근데?
아니, 힘들지 않게 저를 다 가르쳐 주셨어요.
아,
이렇게 하면 편할 거다. 근데 아직 저는 이런 걸 솔직히 저, 저는 태어나서 처음 보거든요. 이런 기구들을. 근데 제가 잘 이렇게 이렇게 소리 안 익으니까 그게 이제 계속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좋아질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럼요.
삼 주 동안 갈고 닦은 새 메뉴를 맛봐야겠죠? 돈가스만큼은 인정을 받았던 맛인데요. 얼마나 더 맛있어졌을까요? 노기환 리포터, 오늘은 허리띠 풀고 마음껏 먹네요. 쌀국수는 어떻게 먹든 다 맛있지만 뭐니뭐니 해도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죠?
샤브샤브처럼.
베트남식 만두 짜조까지 여섯 개 메뉴 모두 완벽합니다.
드디어 개업일, 설레는 마음도 있지만 마냥 기쁘지는 않습니다.
우리 애들이 너무 보고 싶어.
그러니까 잘 같이 잘 살기 위해서 지금 엄마가 능력이 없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일해서 벌으면 된다면 이거는.
아이들을 생각하면 지난 삼 년간의 세월이 야속하기만 합니다. 드디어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 왔습니다. 맛캐다 일 호점이 모두의 축하와 격려 속에 오픈했는데요. 가게 안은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그만큼이나 주방의 시간도 바쁘게 돌아갑니다. 그동안의 노력에 보상을 받는 시간. 이영화 씨는 벅차오르는 감정에 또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.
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열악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가게와 제가 새롭게 태어나게 되었습니다. 복지재단 이사장님 너무 고마워요.
이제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겠죠? 모두가 기쁜 자리, 그 기쁜 마음을 음식으로 나누는 사람들. 쌀국수가 추위를 달래주는데요.
어, 맛있다.
음, 국물 좋아.
추운 날의 쌀국수, 그 맛은 어떤가요?
아, 선생님 맛이 어떻습니까?
아마 좋은데요? 아, 여기 뭐 이건 뭐라 그럴까? 이거 경험해보지 못한 맛.
아,
아, 과거에 선배들이 월남 가가지고 먹었던 그 맛.
아,
그 맛이 여기서 나는 것 같은.
아, 베트남 참전 용사십니까?
아, 우리 선배들이.
아, 그러니까 선생님은 안 가셨고요.
한국 사람들의 정서에 맞는 쌀국수, 잔치국수 딱 그 맛이었습니다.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정말 대박 날 것 같습니다.
오늘 온 많은 손님들 중에서도 가장 신경 쓰는 손님, 바로 이영화 씨 어머니인데요. 누구보다도 오늘이 기쁜 어머니입니다. 딸이 끓인 쌀국수를 처음 먹는다는 어머니. 다행히 입맛에 잘 맞는 모양이네요.
영화야, 앞으로 돈 잘 벌고 몸 추스리고 네 몸 네가 생각하고 애기들 잘 키우고 잘 살면 엄마는 그거를 만족하게 생각한다. 애기들은 내가 봐줄 테니까 열심히 해. 잘해. 돈 많이 벌어. 잘해.
돈 많이 벌어서 음식 많이 드릴게요.
어, 그래. 돈 많이 벌어.
그렇게 전쟁 같은 개업 첫날이 지나가고 사북의 어스름밤, 더 차가워진 공기에 삼, 사, 오후 저녁 손님들이 가게를 찾습니다. 저녁에는 쌀국수 나베가 인기 있을 모양입니다. 이렇게 소주와 함께요. 준비부터 영업까지 총 열세 시간. 그 긴 일과가 저녁 여덟 시에 끝났는데요.
사십만 육천오백 원.
오.
우리 애들 맛있는 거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돈도 벌고 저도 예쁜 옷 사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앞으로 저를 도와주신 만큼 저도 열심히 살아서 꼭 성공해서 어려운 사람들 꼭 도와드릴 거예요. 그리고 저보다 더 어려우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근데 절대 희망의 끈 놓지 말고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뭐 언젠가 저처럼 이렇게 행운이 또 찾아올 것 같아요.
개업 첫날 매출을 모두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냈다는 이영화 씨. 앞으로도 이영화 씨의 사북 돈가스 집처럼 태백, 영월, 삼척에서도 맛캐다 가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더욱더 기대해 주세요.